오빠, 나 스시 먹고 싶어. 이러면 어떡해?
<laughs> 오션시티 가자.
<laughs> 여기는 언제 봐도 이쁘긴 이뻐. 그치? 이야, 쉣.
Scallop.
오, scallop, 오, man.
오.
이게 포크 하는 거부터 달라.
음, 김이 달라.
쑥 들어가. 음. 음. 해산물은 신선한 걸 이길 수 없어. 음, 맛있다.
오,
먹어요. 음. 어.
맛있는데 이거?
음.
이 scallop 여기 거 따로 수가 없어.
어.
얘 물고기가 없네.
어? Two bed로 했어?
응.
그래, 따로 자. Good. Fishing pier에 왔는데 아무도 없어요. 오.
Twenty dollars.
어.
Twenty dollars.
You just open it or?
I can open it anytime I want. Open or close whenever I want.
오.
<laughs>
Oh, really?
<laughs> Fishing pier에 아무도 없어서 저희가 첫 손님입니다, 오늘. <laughs> 왜 좋아해? <laughs>
내가 이걸 살라고 들어갔다 온 거야.
그런 것 같다. 첫 번째 캐스팅. 두 번째 캐스팅 갑니다.
이역인데도 던져갖고 잘못된 거야.
노을이 있잖아, 우리에게.
아, 이거 노을 있어도 아.
저 멋진 노을을 봐. 갑니다.
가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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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모. 저, 저 도쪽으로 갔어. 도쪽으로 가면 걸려.
근데 진짜 노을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지금 세 시 사십칠 분인데 사람들이 점점 들어오고 있어요.
<laughs> 완전 패션 테러리스트 됐어요. 우리 뭐해? 또! 와! 진짜 왔어요? 진짜예요? 아니야?
어.
걸렸어? 뭐야?
와.
Put you in the rocks, huh?
야. 아.
왜?
Rock이 들어갔어.
걔가?
어, 그거 들어갔어. You was, you was checking like this.
<laughs> 빨리, 빨리 그거 해.
아, it was too late. 아, 오케이. Got it. Fish on.
짜짜짜짜, 짜짜짜, 짜짜. 빨리 가, 빨리 가.
오.
어, 어, 왜요, 왜요, 왜요?
친다, 친다, 친다.
어, 좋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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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한다.
오. Flounder.
어, 어, 아니야, 뭐야?
아닌데?
줄돔.
Oh, a drum.
Drum.
줄돔?
Drum.
와, 잡았어요. <laughs> 우와, 이야, 이거 가져갈 수 있는 거래요?
이.
이게 너무 작은지 물어보러 가고 있어요. Too small?
You can keep it.
Oh, we can keep it?
Yep.
Oh, thank you.
Yep.
Ah, we can keep it. Yeah. Oh. <laughs> 오빠, we can keep it. Oh, yeah. 아유, 수고했어요. 니스키, 수고했어요. 아, 색감이 표현이 안 되네. 바다까지 지금 다 분홍색이에요. 뭐가 있는 것 같아서 가보지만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죠? Nothing.
Nothing.
Nothing. Kissing. 혼나니까 안 해. Did you catch it?
Nah, you missed.
No. 와, 여기 라라랜드 같아, 라라랜드. 그거다! 똑같은 거 우리 same, same.
어. Black drum.
헉, 더 커! 저희는 바람이 너무 불고 추워서 이제 철수. I don't know. <laughs> Got it.
You caught it?
<laughs> Yeah.
<laughs> Yeah, it's a shell.
Oh, shell.
Yeah, it's a shell of snails.
어.
Yeah.
음. 핫치킨. 이거 전기통닭구이 같아. 비비큐 전기통닭구이.
그러니까.
맛있겠다.
그러니까. 맛있다.
음.
응, 맛있어.
배고팠어서 그런가?
응, 많이 먹어. 이렇게 고생했어.
대왕 맥주. 지금 저는 혼자 들어와 있고 오빠는 또 낚시를 하러 갔어요.
다 잡혀 그냥.
뭐가 다 잡혀?
아, 다 걸려 그냥. 뭘 던지면 던지자마자 걸려 그냥 다. 어.
잡은 거니까.
그냥 여기를 들고.
신선한 거니까 먹는 거지. 유?
아니, 맛 보고 먹어봐, 소리부터.
유부터 먹어봐.
응, 소리부터 먹어봐. 하나 갖다 나눠 먹지 뭐.
나는 간장파야. 와사비를 조금 올려서 간장 찍어서.
괜찮아? 맛이?
아, 야, 매웠죠? 근데 진짜 존맛탱.
와, 식감이 아삭아삭하다.
아삭아삭은 아니지.
그냥 아,
쫀득쫀득하지. 쫀득쫀득.
그러니까 음, 음, 달어.
달아, 달아.
진짜 달어.
달아.
음,
오빠!
맛있네.
매년 와야 될 것 같아요.
맛있네.
우리가 잡은, 직접 잡은 와사비 이렇게 해서. 우와, 진짜 맛있다 이거. 근데
음, 진짜 맛있다.
두 점.
그치, 식감이 다 달라. 야, 이게 왜 미국에서 안 파냐, 이런 거를 이렇게.
그때 비린내가 나가지고 여기서도 비린내가 날 거라 생각했는데 전혀 하나도.
비- <laughs>
너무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야, 식감이 달라.
이게 흑돔.
음.
돔이니까 돔 오빠 돔 한국에서도 비싸.
도우니까.
심지어 자연산이잖아. 자연산이잖아 오빠. 양식이 아니라고요.
음.
와, 이거 다음 연도에 오빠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회 뜨는 거 공부해야 될 것 같아.
아, 저게 아깝네. 저거 짜투리 버린 거.
<laughs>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저거 봐.
왜 뺏어가요?
<laughs>
<laughs> 아, 미국에서 먹은 회 중에 제일 맛있지. 무슨 소리야. 한 점만 먹을 거라고 그러더니 <laughs> 맛있어가지고는 다 먹네.
아니, 맛있다. 아니 솔직히 난 솔직히 비릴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 짝짝.
저거 할 때 비린내가 계속 났잖아.
음.
그래가지고 비릴 거 같기도 했어.
음. 아, 별로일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어 먹어보니까 장난 아니네.
너무 맛있다.